근데 저 악사 한 장 안 박힌 악사 저
이십 대든 삼십 대든 내게는 같은 플러리다.
너도 나도 하는 악사. 에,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이십 대든 삼십 대든 내게는 같은 플러리다. 감사합니다. 손짓 뭐야? 요즘 밀고 있는 거야 내가 이거 요즘.
매 걸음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합니다.
근데 이제 남들이 이, 이 행동, 행동 거지는 이제 남들이 따라하기 어렵잖아, 그죠? 응. 그래서 남들이 또 마, 만약에 막 이런 거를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나 이젠 다른 거를 이제 찾아서 이제 가겠습니다. 나만의 길을 또 찾으러 가겠습니다. 앙. 아 이거 아 딜 계산이 너무 어려워. 잠깐만. 육 댐 육 더하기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. 아 절대 안 나오겠지? 아씨. 야, 이, 야! 아, 자, 저 새끼! 자, 저 새끼 방에 속으면 안 된다. 속으면 안 됩니다. 아니!
깊이 찾아낼 것이다.
저 새끼! 저 새끼 킬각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왜 빡 들지?
내 분노에 한계는 없다. 죽음을 두려워하라.
아이, 졸라 세, 악사. 그리고 이게 미친놈이야, 딜이. 어, 렉 걸려서 튕길 수도 있, 있는데.
같은 삼십 대 맞나? 부끄러워지네.
다 받았었나요?
찾는다, 이거 없다.
아주 못쓴 친구.
한신은 악질한테 뭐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?
아니, 모르겠어요. 아, 이게, 이게. 나 이 정도까지 순위가 정리 안 할지 몰랐어. 아니, 못할지 몰랐어. 어? 아니, 너무 불쌍할 정도로 정리 못하는데? 원래 근데 저 덱이 좀 저래. 배우자 두 개 쓰고 이래가지고.
벌써부터 플러리님 연승하시니?
왜? 좋았다. 여기까지 합시다, 여러분들. 내일은 한 턴 쉬고. 데이트? 언년이야. 나랑 데이트할 사람. 나 내일 그냥 자빠져 자려고 했는데 데이트할 사람. 그런 말 하면 슬퍼 없어. 어? 새끼들아. 엄마. 어? 나랑 돈가스 먹으러 갈 사람. 남자 새끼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어?
그 남자 새끼가 플러리 좋아하냐고? 아, 저도 좋아하는 해. 근데 그렇게 막 돈가스를 막 그렇게 같이 먹고 그러고 싶진 않아. 막 어? 앞에서 그냥 어? 아우 그 유유 수염난 애들이 그냥 돈가스 퍼먹고 있으면 요 소동아리 때리고 싶지. 그거를 갖다가 같이 이렇게 맛있게 먹는다는 생각을 잘 못해. 뭔 말인지 알, 뭔 말인지 알죠? 어. 컷?
플러리님 플러리님처럼 하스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아니 훌러리가 뭐야. <laughs> 인간들 왜 저러는 거야? 내 어디서 근데 어디서 저렇게 유입이 되는 거야 님들? 나 궁금해. 내 닉네임은 플러리로 하는데 어? 도대체 왜, 왜 저렇게 되는 거야? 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어? 유튜브에서도 플러리라고 플러리 유튜브야. 어? 아니 파생이 돼 님들아. 내가 그 왜 또 막냐면은 또 계속 나와가지고 얘기하냐면, 아니 훌렁이가 훌러리가 되고 훌라후프가 돼. 나 갑자기 나는 그 정체성이 나는 어, 어디 가는 거야? 나는 어디가? 나 어떻게? 어? 훌라후프는 어디서 나오는 건데 그러면은? 내가 그래서 밴하는 거임 진짜로. 어? 훌라후프는 어디서 나? 왜 어디서 어떻게 되는? 어, 무슨 유입이야 그거는? 어? 어쩌라고 나보고. 어? 죽냐?
드드켈은 훌라후프.
그게 그게 오지게 파생이 돼가지고 그 시초를 막는 거임 님들. 뭔 말할? 나도 막고 싶지 않은데 뇌절이 심해지고 내 닉네임이 없어지니까 어? 그런 거라서 님들이 이해를 바라는 수밖에 없지. 앙. 아, 요즘은 막 공공년생들 막 있으니까. 아니 일공년생들도 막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고.
플러리보다 세 살 많으면 아저씨인 거죠.
야, 어까 이거 뭐야?
아!
그동안 실력이 많이 늘으셨네요.
아, 비켜봐 이거!
그들만의 리그 클.
야, 잠깐만! 침착한 사람이 이긴다! 쟤네도 다 못해, 다 못해, 다 못해!
플러리님 즐거우시죠? 보는 저도 웃음이 나오네요. 허허.
이렇게 느긋한 실력 맵 처음 본다. 크크크크크.
웃지 말, 웃지 말아주세요. 주세요.
분홍 루이지 순슈 제발 빨리 깨주세요. 웃다 죽을 것 같아요.
플러리 선수가 토목과 나왔더라면 이런 맵쯤.
삼 번 참았는데 못 참고 도내해버렸어요 유어.
근데 애들 왜 못 깨는 거임 이거를? 바보임? 바보임? 어떻게 하는 거임? 상자를 얼음에 둬야 된다고요? 어떻게 올려?
아, 플러리 순슈 무한의 계단에 이은 레전드를 갱신합니다.
아, 박스 만들 수 있으니까.
친절하게 화살표까지 써준 제작자는 충격에 금치 못할 상황.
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어? 가지가지 했다. 어? <laughs> 어떻게 트롤만 골라서 했을까 님들아.
이 맵은 하나하나가 레전드였다.
<laughs>